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자치단체의 보조금으로 엉터리 농가 시설물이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보조금을 지급한 지자체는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옥천군 보조금 등 일억 이천만 원이 투입된 저온 저장고입니다. 그런데 천장에선 물이 새고 벽과 바닥 사이는 손가락 마디만한 틈이 벌어졌습니다. 도면보다 가늘게 만들어진 기둥은 휘어져 버렸습니다. 특히 기초공사에는 도면과 달리 철근도 빠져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완공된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제 기능을 잃은 겁니다.
기초에 어, 철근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건물의 위험성이 상당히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엉터리 시설물을 위해 보조금 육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작은 건물이 아니고 큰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생활하고 있는 집으로다가 쏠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이 불안하죠.
관리 감독을 하는 옥천군은 이렇게 부실 시공된 저온 저장고를 수차례에 걸쳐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런데도 특별한 문제가 없다며 시공업체에 보조금을 지급했습니다. 사업을 진행하는 영농조합에서 사업 완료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게 이유입니다.
그쪽에서 서류가 맞춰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는 보조금이 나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영농조합 측은 업체와 농가가 직접 계약을 진행했다며 책임을 회피합니다.
보조금 우리가 지급해, 군청에서 지급하는 거지.
그럼 군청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렇지, 군청에서 돈 주라고 하니까 주고 말라고 하니까 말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수천만 원의 보조금. 업자들의 배만 불리고 있습니다. CJB NEWS 정진규입니다.